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어, 고음.
아, 아,
음. 이제 노래가 뭐가 어려워요 하면은 많은 분들이 고음이 안 난다. 그러고 노래하고 나면 너무 목이 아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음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텐데, 그럼 제가 목 상태가 오늘 별로 좋진 않지만, 네, 그걸 <laughs> 감안해서 들어주시고, 어, 우리가 고음을 낼 때 흔히 하는 실수가 뭐냐면, 어, 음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자연적으로 뭔가 계단을 오르듯이 이렇게 올라가려고 해요. 그런 부분들. 그래서 소리가 위로 뜨고, 그래서 이게 하나로 쫙 연결돼서 하고 연결이 돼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런, 어, 소리가 위로 뜨는 문제. 그리고 자꾸 이제 몸에 힘을 줘가지고 저 높은 음을 내가 내야지라는 생각을 해서 몸에 긴장이 되고, 고개는 사실 이게 열려야지 후두가, 어, 이렇게 목을 힘을 주지 않고 열려서 편안하게 자연스러운 고음을 내는데, 보통 그 음을 생각해서 만약에 도약을 하는 음이라고 하면은 뭐 도도 하면은 에 이렇게 에 이렇게 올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힘으로 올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러면 거의, 어, 구십구 퍼센트는 목에 힘을 써서 그 힘으로 고음을 낸 거거든요. 고음이 나도 그거는 힘으로 난 거기 때문에 무리가 가고, 어, 내 근육이 좀 탄탄하고 젊은 때는 그걸 힘으로 낼 수 있겠지만, 나중에 이걸 많이 쓰면은 이제는 그런 소리가 안 나고 막 이렇게 흔들리는 소리가 나게 돼요. 그래서 그런 실수를 하지 않으려면 좋은 자세를 내야 하는데, 어, 여기를 자꾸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그 음을 내려고 하지 말고 여기를 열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이 후두가 열리는 방법을 제가 소개를 할 거예요. 그래서 방법적인 거 말고 이제 이미지로 어떤 생각을 하면 좋을까? 그러면 두 가지 이미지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는 피라미드인데, 피라미드가 밑에는 이렇게 넓고 위로 올라갈수록 좁아지거든요. 그러면 고음을 그냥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지 말고, 처음부터는, 어, 이렇게 넓게 잡혀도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아주 꼭대기가 뾰족한 피라미드를 생각을 해서, 어, 올라갈 거예요. 한번 에로 해볼게요. 에로 에 보통 이렇게 하거든요. 에 해가지고 꼭대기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시작! 그렇죠. 그렇게 하려면은 내가 어, 호흡을 압축해야지, 뭔가 호흡을 잘 써서 생, 어, 노래를 해야지라고 하지 않았는데도 이미지를 굉장히 뾰족하게 그린다면은 저절로 우리 몸에서 무의식적으로 호흡을 압축하게 되거든요. 그냥 디리리리리리는 아무런 압축이 없어요. 근데 내가 이거를 이렇게 가야지, 요 생각만 해도 호흡이 압축이 일어나요. 또 다른 예로는 어, 바늘귀에 실을 넣으려면은 그냥 백 번 이렇게 한다고 그게 어쩌다가 한번 들어갈 수는 있지만 그게 효율적이진 않거든요. 엄청 집중해서 내가 이 작은 구멍 안에 요 바늘, 이 실을 내가 정확히 꿰겠다라고 하면은 엄청 몰입이 되면서 집중이 되는데, 마찬가지로 그 얇은 바늘귀에 내 소리를 갖다가 넣겠다, 바로 꼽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냥 도약을 할 때 에가 아니라 에, 에, 에 하면서 호흡이 훨씬 압축된 소리가 나요. 그래서 고음은 피라미드, 또 어, 이렇게 뭐 바늘귀 같은 굉장히 뾰족하고 섬세한 작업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하시는 게 몸이 이제 호흡을 압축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고, 두 번째는 차의 이미지예요. 우리가 어, 운전할 때 악셀레이터를 밟아야지 이제 속력이 나잖아요. 근데 웬만큼 속력이 난 다음에는 악셀레이터를 떼도 그 속력을 정속으로 유지를 해요. 하지만 노래는 이 악셀레이터를 밟을 때만 호흡이 쓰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놓는 순간 호흡은 안 쓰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생각을 엄청 넓은 아우토반 같은 데를 내가 달리는데 이 악셀레이터를 한 번도 떼지 않고 계속 밟으면서 가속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할 때 그냥 우리는 한번 밟아놓고 그 다음에 이걸 떼면서 소리가 계속 가기를 원하지만, 그래서 에 이렇게 하거든요. 에 안 밟는데 에 하고 끝까지 밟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laughs> 한번 해볼게요. 끝까지 밟아야 돼요. 준비 시작. 그렇죠. 지금 소리가 엄청 달라요. 원래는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하면은 보통 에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면서 음, 되게 안개 같은 소리, 이렇게 호흡의 압축이 풀린 소리가 날 텐데, 피라미드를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놓으면은 이제 길에서 엄청 속도를 많이 낼 수 있는 스포츠카가 쫙 가면은 저기 끝에 소실점에 딱 가서 이제 점이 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여기서 윙 가서 저 끝에 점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그렇죠. 그렇죠. 그 끝에 갈 때 중요한 거는 로 가서 뭔가 내가 좀 그럴싸한 소리를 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훈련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좁고, 그렇죠. 거의 고양이와 같은 그런 음질을 낸다고 생각을 해도 돼요. 뭔가 미야오 미야오 이런 소리를 내야지 되게 선명하게 들리거든요. 미야오 이렇게 우는 고양이는 거의 없어요. 미야오 요 소리가 아주 작지만 엄청 선명하게 잘 들리는 것처럼 크지 않아도 돼요. 로 간다고 생각을 하고 한 번만 더 시작. 잘하셨어요. 네, 요런 생각을 가지고 요 이 두 가지의 이미지를 가지고 이제 고음을 연습을 해볼 건데, 이걸 하다 보면 막 기침도 나고 막 목도 약간 이상한 것 같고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여태까지 내가 이 근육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태어나서 그냥 항상 편하게 그 성대 점막만을 이렇게 붙이면서 아주 편안하게 노래를 했었거든요. 그냥 에 이런 소리를 냈었는데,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배웠듯이 진성은 점막만 이렇게 접지되게 하면 안 되고 거기에 있는 성대 근육과 인대까지 같이 막 이렇게 만나야지 좋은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런 인대와 근육까지 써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 근육도 안 쓰다가 쓰면 굉장히 어 뭔가 아프고 생소한 것처럼 목도 그렇거든요. 하지만 이걸 목을 잡는 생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아, 내가 안 내봤던, 안 쓰였던 근육을 쓰기 때문에 그렇구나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좋고, 뭐 음정에서도 도레미파솔라까지는 목을 잡아서 낼 수 있어요. 아주 크게 생소리로. 근데 그 이상이 되면은 목을 잡고는 도저히 소리를 낼 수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같이 이렇게 높은 음을 내가 아주 선명하고 분명하게 냈다. 근데 목이 약간 불편하다. 이거는 생소리가 아니에요. 생소리는 이렇게 높은 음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넘어가면 우리가 이미지를 그렸는데 그 모든 거에 바탕이 되는 거는 호흡이에요. 우리가 호흡 첫 번째 시간에 배웠었는데 기억나시나요? 호흡을 압축하는 그 방법들을 가지고 계속 훈련을 해야 하고, 압축된 호흡이 왜 중요하냐면 성대 근육과 인대와 점막이 있는데 얘를 압축이 없는 호흡이 지나가면 이런 소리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엄청 압축이 딱 된 호흡이, 짱짱한 호흡이 이렇게 지나가야지 이게 좋은 소리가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음이든 고음이든 항상 압축된 호흡이 지나가야 하고, 고음에서는 이 압축이 훨씬 많이 필요해요. 어려운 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이런 소리가 나게 자꾸, 이건 아무리 크게 불어봤자 소리가 아, 제대로 안 부딪혀요. 그래서 압축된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그 배구공, 자, 일 번 배구공 여기서 쫙 찌그러뜨려 가지고 하는 거, 작용의 방향, 그리고 반작용의 방향은 이 속가죽 잡아 뜯는 거 하면서 잡아 뜯어서 어, 호흡을 낼 때와 그냥 호흡 한번 해보세요 했을 때 그냥 이렇게 내는 것과 내가 공을 찌그러뜨려야겠다, 속 가죽을 뜯어야겠다 생각하고 하는 거는 그 내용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계속 그런 공 아니면은 횡격막 이렇게 들어 올리고 내리고, 그 다음에 주사기를 이렇게 쫙 피스톤을 밀고 당기고 하는 그런 연습의 훈련을 통해야지 어, 호흡이 압축이 될 거예요. 하루 만에 이게 한 번만에 단회성으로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니까. 그래서 이 호흡을 가지고, 압축된 호흡을 가지고 가야 한다가 중요한 내용이고요. 요게 이제 좀 잘 실용적으로 써볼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작용의 방향으로 세 가지를 제가 설명을 할 거예요. 작용의 방향이 다 완성이 되면 그 다음에는 반작용을 또 쓸 텐데, 우선은 작용만 제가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윗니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 고음에서 어, 자꾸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고개가 숙여지면서 후두가 따라 올라가고, 더 높은 음이 되면 안 나요, 소리가. 어, 그래서 자꾸 목이 너무 불편하고 막 이렇게 다, 달라붙는 것 같고 이러는데, <clears throat> 자, 손 엄지를 딱 대고 여기 이빨에 대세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렇게 가려고 하는 거를 열어보세요. 시작.
그렇죠. 잘하셨어요. 여기에서 자, 피라미드와 속력을 절대 감속하지 않고 계속 속력을 더 낸다 생각을 하는 것과 가지고 시작. 그렇게 여기를 이렇게 들어줘야지 호흡이 더 쓰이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아니면은 내가 만들어서 내려고 하면은 호흡을 쓰기보다 내 목에 있는 그 힘을 더 쓰려고 하거든요. 근데 얘를 못 쓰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턱을 이렇게 들어, 이렇게, 이렇게 억지로라도 들어서 하면은 여기가 엄청 쓰여요. 자, 높은 음만 한번 내볼게요. 시작. 그렇죠. 그거를 느끼셔야 돼요. 호흡에 이렇게 느낌이 오는 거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느낌 모르겠다. 그러면은 자, 잇몸, 윗니에 잇몸 있어요. 그러고 윗 입술이 있어요. 그럼 여기 틈이 있죠.
네.
그 틈으로 엄청 얇은 어, 고통을 선택할게요. <laughs> 지금 네. 엄청 얇은 철판을 여기다 딱 갖다 놓고 얘를 이렇게 찌르는 거예요. 이렇게 시작. 그렇죠. 지금 훨씬 소리가 보통 요 안에 있어서 문제거든요. 근데 생각은 이미지를 요 앞에다가 딱 갖다 놓고 얇은 철판을 이 틈으로 쑤셔 넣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게 소리가 앞에 붙어 있게 돼요. 자, 중요한 거는 어, 한 송곳니까지 이렇게 넓게 퍼지지 않고 아주 좁은 철판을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넣는다, 넣는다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시작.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자, 그래도 자꾸 나는 소리가 여기 안에 있는 것 같다라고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러면 세 번째, 치과 가면 치과 치료하려고 선생님들이 개구개를 씌워요. 그래서 하면은 아, 그림이 아 이거예요. 이런 저런 개구기를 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clears throat> 소리가 입 안에서 시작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빨 여기 앞에, 그렇죠. 여기 이 기계를 씌워놓은 이 자리에서 소리가 난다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시작. 그렇죠. 그렇죠. 생각보다 엄청 거울을 보면 되게 안 예쁘게 <laughs> 보여야 돼요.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진짜 이거 더 바래지게 여기가 이렇게 다 뒤집어 까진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직접적으로 소리가 이 이빨 앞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시작.
잘하셨어요. 자, 어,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저는 개구기를 끼고 그 다음에 얘를 들어 올리던지 이, 이 틈으로 철판을 밀어넣는 거예요. 네. 자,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설명한 걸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원래 내가 고음을 어떻게 냈었지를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에, 시작. 에, 보통 거기에요. 거기에요. 그럼 어디가 많이 울려요? 느껴보세요. 에, 그렇죠. 귀, 뭐 관자놀이, 이 뒤통수 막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이제 물리적으로 글로 소리가 못 가게 개구기를 끼세요. 그렇죠. 꼈어요. 그 다음에 어, 이거를 옆으로 이렇게 벌릴 필요는 없어요. 저는 좀 더 이렇게 위아래로, 위, 아래가 더 이렇게 바래졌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개구기를 낀 상태에서 철판을, 얇은 철판 여기다가 끼고, 이 틈에다 끼고, 얘를 억지로 밀어넣는다고 생각을 하면서 <clears throat> 예, 예, 이런 느낌으로 시작. 그렇죠. 소리가 훨씬 앞에 있거든요. 요런 생각을 가지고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자, 여기서 좀 이해가 안 된다, 어렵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다 이해 가세요?
하나하나는 이해를 가는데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해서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를 써놓은 이유는 어, 사람마다 이렇게 알게 되는 지점들이 다 다르거든요. 어떤 사람은 아, 개구기를 내가 꼈을 때 굉장히 소리가 이렇게 에! 하고 앞에 있다라고 느껴져요. 아니면 내가 여기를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들어도 에, 에, 호흡이 엄청 많이 쓰이구나가 느껴지는 사람이 있어요. 진짜 그 고통을 느끼면서 에, 에, 그거 찔러 넣으면서 그 소리 압축이 일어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세 개가 다 하는 거가 어려우면 나한테 맞는 한 가지 방법, 나는 이 느낌이 제일 딱 왔다, 요거만 가지고 가셔도 돼요.
그 발성할 때 고음이면 고음이 안 평소에 안 내다 보니까 에까지는 진성 같은데 에 할 때는 가성처럼 내는 것 같거든요.
그 부분을 가성으로 가야 할 때는 에는 진성으로 갔는데 이것도 사실 되게 높은 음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에 이제 높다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 이 압축을 다 놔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버리거든요. 아까 우리가 맨 처음에 이 고음을 뾰족하고 압축적으로 내, 내겠다라는 인지 없이 했던 걸 이 자리로 바로 넘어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도 이 몸의 느낌 그리고 이 구조의 느낌을 놓지 않아야 돼요. 자, 그러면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조금 더 올라가 볼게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바로 그 자리를 그대로 지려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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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고 생각해야 돼. 이렇게 가성으로 빠지면 안 되고 그 자리를 그대로 속력도 절대 낮추지 않고 더 좁아지고 더 아프고 요 생각으로 한번 가볼게요.
모두가 다 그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모두가 다 올라갈 수 있어요.
어.
어.
이상한 소리 날까봐 겁나가지고.
괜찮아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연구실이에요. 뭐 별의별 연구를 다 해도 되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음이탈이 나도 되고, 저는 <laughs> 얼마나 못생기게 계속 이렇게 <laughs> 시연을 해요. 뭔가 예쁜 소리만 낼 수 있지만 어, 그런 예쁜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이게 본질적으로는 그러고 이걸 어떻게 써야지만 더 이게 극단적으로 표현되는지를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못생긴 것도 하고 이상한 것도 하고 개구기도 깨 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거를 해도 돼요. 소리가 막 이상하고 <laughs> 갑자기 막 뭐 트림이 나와도 되고 뭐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면 옥타브를 넘어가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잘 만들어 놓으세요. 개그기 끼고 철판 딱 붙이고 시작. 잘했어요. 근데 너무 잘했는데 내려올 때 아, 올라갔다. 산에 정상에 올라갔다. 이제는 그냥 스르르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요. 끝까지 놓으면 안 돼요. 이게 에, 다 내려왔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좋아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준비는 항상 자, 압축된 호흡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개구기를 끼고 철판을 붙여서 시작. 그렇죠. 그럼 호흡이 쓰이는 거 느껴지세요?
이거 한 호흡에 해야 되는 거죠?
어, 한 호흡에 하면 좋죠. 지금 좀 천천히 하긴 했는데 조금 빨리 해서 한 호흡에 하면은 좋아요. 네, 해볼게요. 시작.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하나만 더 올라가 볼까요? 자, 그렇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여기 있다가 철판이 여기 위에 있다가 일로 안으로 들어가 버려요. 들어가지 않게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그 틈에 넣겠다. 이 의지가 되게 중요해요. 자, 아프게 틈을 생각하고, 아니면 자꾸 내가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자꾸 입 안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laughs> 이 입술이 더 이렇게 앞으로 와 있다고 생각하고 더 앞에 철판을 놓고 찌르는 거예요. 여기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입술이 이만큼 있고 여기서 철판을 이렇게 넣는다. 자, 준비 시작. 그렇죠. 하나만 더 올라가셨어요. 자, 좋아요. 자, 여기서 어, 목을 잡으신 분이 계셨어요. 그때는 요 자리를 계속 유지하기보다 내가 내려고 한 경우가 있거든요. 자꾸 내가 힘으로 이렇게 내가 내려고 하면은 바로 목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자리를 벗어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소리가 안 나더라도 그냥 계속 그 자리, 이게 자꾸 이렇게 여기가 벌어지는 순간 소리가 다 뒤로 가거든요. 우리는 평생 소리를 여기서 잡아가지고 끄집어 당기면서 소리를 냈거든요. 뭐 그 크신 하나님 이렇게 자꾸 잡아당기려고 하는 게 되게 많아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가 딱 붙여서 그 크신이랑 그 크신이랑 다르거든요. 항상 여기에 먼저 압축된 소리를 붙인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를 떠나지 않게. 자, 한 번만 더. 시작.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면은 어떻게 노래를 할 때 이렇게 못생긴 <laughs> 얼굴을 하고 일을 할 수 있겠냐 라고 물으신다면 요거는 소리의 완성된 모양은 아니에요. 근데 요거를 계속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면은 어, 내가 어, 이거를 하지 않아도 이제 소리가 딱 붙어있는 느낌이 있어요. 이게 안, 이렇게 안 예쁘게 하는 거를 계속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습관이 돼서 그냥 이렇게 굳이 개구기를 끼고 여기 틈에다가 철판에 넣지 않아도 그냥 평상시 모습에서도 그 자리를 잡을 수 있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습할 때는 항상 말하지만 극단적으로, 극단적으로 개구기를 끼고 극단적으로 철판을 깔아서 넣고 이런 생각을 계속 하시면 좋겠습니다.